V76K입니다. 카피 되세요, over.
V76K 맞습니까? Over?
그렇습니다. 뭐 setup 자체가 굉장히 성공적으로 잘 되신 것 같아요. 뭐 지금 뭐 그 출력을 갖다가 그렇게 쏘시는데도 지금 뭐 거의 뭐 출력이 어떨 때 뭐 25dB까지 이렇게 들어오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성공적으로 이렇게 setup이 된 것 같은데요. 뭐 집에서 이렇게 많이 못 하셔도 <laughs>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밝은 공기 이렇게 마시면서 이렇게 좋은 그 환경에서 이렇게 좋은 경치 보시면서 이렇게 교신하는 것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.
6AD over.
예, AB6AD 여기 V7CCK입니다. 예, 웬이 안테나 다시 그쪽으로 돌리고 있거든요. 잠시만 돌리면 아마 신호가 더 좋아질 것 같은데, 지금 신호 어떻습니까, over?
예, 신호는 아주 좋습니다.
AD V7CCK.
V7CCK AB6AD. 예, 여러 가지 말씀 감사합니다. 저도 여기서 또 setup을 딱 해서 교신이 또 아주 성공적으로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SW는 지금 튜너 없이 한 1.3 나오고요. 지금 현재로서 튜너 쓰고 있고요. 매뉴얼 튜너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예, 민호이님 여러 가지 information 또 리포트 감사하고요. 또 주말 잘 보내시고 이주파수에서 저는 오늘 내일 계속 모니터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시간 되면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. KE 죄송합니다. VE7CCK 민호이님, 여기 AB6AD clear합니다. 73.
예, AB6AD V7CCK입니다. 예, 예, 웬님. 출력이 지금 뭐 linear 쓰시면 뭐 500W 이렇게 내실 수 있으니까 뭐 CL의 야기 정도면 충분히 한국하고 교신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교신을 갖다 한국하고 시도를 갖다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